안녕하세요, 카메입니다. 자, 오늘 chapter three 깊은 잠 계속 이어서 해볼 거고요. Poppy Playtime. 아, 어제 제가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에, 영상이 아마 편집이 안 돼서 올라갈 거라 말씀드리는 건데, 아, 이 타이틀 제목 그대로 어제 게임을 하다 잠들었어요. <laughs> 아, 그 저도 많이 놀랐는데 제가 공포 게임을 하다가 설마 길을 못 찾아서, 예, 어, 길 튀어서 잠이 들 거라고는 상상을 안 해봤는데, 아, 이, 이 친구의 힘인 건지 그 사람을 참 잘 재우더라고요. 아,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아, 그래가지고 오늘은, 네, 좀 더 맑은 정신에서 오늘은 이제 아침에 지금 자고 일어났거든요. 아침 먹고, 자, 자고 일어나서 아침도 먹고 힘내서 오늘은 최대한 빨리 퍼즐 부분을 통과해서 차라리 우리 이, 이 친구들하고 추격신을 찍는 게 <laughs> 아, 그거는 내가 죽을, 죽거나 무서워할지언정 잠은 안 잘 거 아니야. 나 진짜 놀랐어요, 어제. 내가 공포게임하다 잘 거라 상상 안 해봤단 말이에요. 아, 진짜 놀라가지고. 아, 근데 참고로 진짜 피곤하긴 했던 것 같더라고요. 어제 게임 끝나고 나서 그대로 뻗어가지고 두 시간인가 내리 잤습니다. 어쨌건 일단은 저희 머리카락 색만 바꾸고, 아, 이거는 이제 트위치에서 포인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자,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보도록 하죠. 아, 이게 공포인 게 저 친구를 만나는 것보다 지금 그 건물을 나갈 수 있냐 없냐가 <laughs> 이 건물을 나갈 수 있냐 없냐가 지금 저한테는 너무 공포거든요. 그러면 이거 열고 뭐 열, 열고 끝났나요 어제? 아, 어제 여기서 이거 안 돼가지고 당황했었죠. 이게 분명히 제 기억대로면은 큐이로 조정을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당기는 거였죠. 그러면 이게 열리고, 어? 네? 어라? 맞잖아. 응? 어라? 내가 뭘 잘못했지? 아, 이거 조준할 수 있었지. 맞다. 아하, 깜빡하고 있었네. 됐어. 그 다음에 당기면 어? 여러분, 어제 하루 종일 돌아다녔을 때 못 찾았던 문이 있네요? <laughs> 잠깐만, 나 어제 여기 한 십 분 정도 헤맸던 것 같은데 문이 있었어? 역시 여러분, 일이 안 풀릴 때는 한잠 자고 와서 예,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네요. 예, 뭐야 이거. 문이 있었네? 나 어제 못 봤는데 이거. 참 놀라운 세상이야. 사람이 졸리면 눈이 뵈는 게 없구나. 어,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아니었네요. 이럴 수가. 아니 근데 이거 말고는 답이 없지 않아? 이건 뭐에 쓰는 걸까요? 얘도 아니잖아. 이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게 있는 의미가? 어 근데 거리 진짜 길다. 사정거리. 이게 무슨 의미일까? 어? 잠깐만, 뭐 있지 않았냐 방금? 아닌가? 왼쪽으로 걸어가라고? 오!
아, 큰일 났다. 게임 시작한 지 십 분인데 배 아파. 여러분, 저 이거 게임 갑자기 잠깐 멈추고 여-, 녹화 끊고 갈 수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어, 배 아파. 아, 아. 그러게 생각해보니까 나 항상 화장실 갔다가 갔는데 아이고. 뭐지? 아, 지나가도 되는 거야? 뭐야? 아, 잠깐만. 아, 야, 근데 이거 귀신 나오면 놀라가지고. 아니지? 그럴 일은 없겠지? 어휴. 아, 야. 아. 와, 여기 들어갔으면 나 죽는 거네. 아, 화장실 가고 싶어. 아, 잠깐만. 아, 갔다 온 거 편집하면 된다고? 아, 그렇긴 한데 귀찮잖아. 어, 그런가? 갔다 오고 편집할까? 그게 나은가? 안 돼, 닫지 마. 야이씨. 여기는 어디더라? 아, 아, 슬슬 추격신 나올 것 같은데 화장실 갔다 올까? 아. 아니야, 갔다 왔어. 신호가 또 온 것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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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이 상태에서 추격신이 시작되면 너무 불리한데. 아, 몰라, 일단 가. 뭐야, 집 밖으로 나왔어. 오, 안녕. 여기 여기.
아니야, 안 돼! 놔줘!
어, 뭐야.
애들은 아무 잘못도 없어.
파피 hi.
도와주러 온 거야.
야, 근데 너 화장 너무 진하지 않냐?
아, 이곳이 긴장되게 하나 봐. 여기까지 오게 올리가 도와줘서 다행이야. 덕분에 널 찾을 수 있었어.
잠깐만, 내 자막이 뭔가 이상한 걸 봤는데 허기워기가 왜 그녀야? 아, 키시미시였구나.
기차 때문에 우리 둘 다 다쳤네.
깜짝이야.
아, 정말로 고생 많았어.
나 다쳤어? 그래?
이제 전부 다 설명해줄게.
오, 스토리 풀어주시는 거임?
가자.
감사 감사. 오케이. 그럼 추격신보다 일단 스토리 좀 들어, 풀어줘봐.
넌 괜찮을 거야. 나도 그렇고.
근데 보통 너가 얘기해주려고 하면 항상 괴물이 등장했는데 우리 파피야, 그거 아니? 너가 흔히 말하는 그 파멸의 그 조동아리라 불리는 그거일지도 몰라. 너 챕터 투 때도 우리 나한테 말 걸다가 끌려갔잖아. 오늘 이번에도 그러니 혹시?
혹시 클리셰니 너? 아, 엘리베이터구나.
있잖아. 난 적이 아니야. 근데 널 보낼 수도 없어. 이곳엔 우리보다 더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거든. 같이 가자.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그래야 너한테 고통을 주고 우리를 괴롭힌 괴물들한테 복수할 수 있어.
누가 나한테 편지 안 보냈어도 너가 아니겠, 너, 넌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누가 나한테
놈들은 혼자가 아니야. 원형인 프로토타입의 사도들이지.
야, 제자였다가 자, 야, 자막은 제자인데 글은 사도네.
함께 해줄래?
궁금한 게 있잖아. 여기서 내가 no라고 한다고 뭐가 바뀌니? 아, 그 눈으로 편집하지 말고 말을 해, 이 자식아. 누르라는 거 아니야. 아, 렉 걸려.
프로토타입도 우리가 가는 걸 알아. 도망치라고 하면 네가 정문에 도착하기도 전에 죽여버릴 거야. 내가 그 끔찍한 상자 속에 갇혀 있었던 것도 그놈 때문이라고.
괜찮아? 목숨이 무한대야.
넌 그 녀석이 무슨 짓을 했는지 전혀 몰라. 나랑 같이 죽여버리자. 모두를 구할 수 있게 도와줘. 우리가 다 봤어. 네 능력을 봤다고. 허길 죽이고 마미도 죽이고 날 풀어줬지. 이 일을 할 사람은 너밖에 없어.
근데 친구 그거 아니야?
캣냅이 오고 있어.
악당들이 항상 그렇게 얘기하더라.
프로토타입이 우릴 막으려고 보낸 마지막 녀석이야. 올리가 연락할 테니 일단 가. 조심해야 돼.
이제 경고를 해줬네요. 곧 괴물이 나올 거다. 너는 이제 추격신을 찍을 거다. 조만간. 어디로 가야 돼? 어, 전화가 오는구나.
저기, 저 올리예요. 파피한테 설명은 다 들으신 것 같네요. 파피가 돔의 예비 전원을 켰어요. 이제부터 할 건 아주 간단해요.
킨 건 난데?
가스 생산 구역의 전력을 복구하기만 하면 돼요.
못 가네.
우선 방금 지나온 홈 스위트 홈으로 돌아가야 돼요.
아이씨.
거기 현관 근처에 커다란 전선이 있을 텐데 그걸 찾으세요. 그리고 플러그를 조각상 아래에 꽂으면 돼요.
뭔 소리야 그게? 전선을 찾으라고? 현관이 이거 아니야? 현관이 어디야? 와, 거대한 세트장이긴 하네. 신기하다. 아, 현관이 어디를 말하는 거야? 맨날 간단하대. 네가 해, 간단하면. 아씨, 아, 내비를 달라고. 아, 여기 아니야 일단? 여, 여기 주변 아니야 일단? 홈스위트홈이라며. 홈스위트홈은 이거 아니었어?
아, 여기 말하는 건가 혹시? 아하. 여기 쓰러져 있네. 이건가? 아닌가? 전선이 뭐야? 아, 내비 좀요. 지도 어디 있어, 지도. 다시 봐봐. 홈 스위트 홈으로 왔잖아. Home Sweet Home 아까 저거 왔잖아요. Home Sweet Home으로 돌아가. 그 다음에 전선을 찾아. 조각상 아래랑 연, 연락해 라고 하지 않았어? 연결해 라고 하지 않았어? 이거 맞잖아. Home Sweet Home. 현관에 전선이 어디 있다는 거야? 커, 크다며. 왜 내 눈엔 안 보이지? 아, 나 진짜. 아, 내비 줘, 내비. 들어가야 되나? 아닌데? 뭐야? 아, 찾았다. 야! 크다며! 전선이라며! 아이씨, 진짜. 어디야? 어디다 꼽으라는 거야? 조각상 아래랬는데? 야, 어디까지 늘어나, 이거? 안에 들어가도 되나? 어, 아닌데? 어, 다행이다. 나도, 나도 날아가지 않는구나, 다시. 야, 이거, 이거 무한대로 늘어나면 이거로 그 괴물들 잡으면 안 돼? 어디다 꼽는 거야, 근데? 이런 거에 꼽으면 좋을 것 같지 않아?
우와, 보세요. 당신이 홈 스위트 홈 안에서 켰던 발전기 기억나죠?
잠깐만.
그건 그 건물에서만 쓰는 예비 발전기였어요.
구멍이 네 개인데?
건물마다 다 하나씩 있죠.
설마.
방금은 홈 스위트 홈의 예비 전력을 여기로 끌어온 거예요.
나머지도 해야 돼?
이거면 절반은 끝난 거죠. 하, 이제 어디로 가지?
이제 슬슬 나와야 되는데, 괴물이.
이 근처는 어디든 위험하거든요. 특히 놀이터가 그래요. 우후. 음, 아무래도 학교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캣냅은 평소에 학교에 잘 안 가거든요.
바로 열쇠 보낼게요.
아 뭐야, 열쇠 받아가야 돼? 그니까요. 역시 사람이 자고 오니까. 근데 슬슬 나올 타이밍인데 캣냅 한 번 정도 나와서 이제 이거 공포게임이에요 한 번 할 때가 됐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딱 나와서 이제 공포게임 고 이래야 되는데 아직인가? 학교라고? 이거 말하는 거지. 아, 아, 네, 빠삐 아까 저거 얘기할 때 있잖아요. 그거 약간 그 큐베 느낌 났어. 그 마오, 마마마에서 나오는 큐베. 아, 참. 몇 분이니? 아, 십육 분이야? 아, 어서 오시고요. 아, 아, 무서운 것도 무서운 건데 화장실 가고 싶다.
이제 빨리 움직여야 돼요. 먼저 발전기를 킨 다음 나와서 학교 전선을 가운데에 꽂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조심하세요. 아마도 그쪽 돔구역에서는 연락이 안 될 거예요. 하지만 혼자는 아니에요. 거기 누군가 있으니까. 당신 편이 아닌
아, 늦었다. 내 편에는 누가 있대. 상관없지 뭐.
여러분, 딜라이트 선생님이에요. 방해해서 미안하지만 학생들은 종이 울릴 때까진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 출석 면제표 없이 복도로 나가지 마세요.
죽을 수도 있겠다. 이제 슬슬 괴물 하나가 쫓아올 만 하거든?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아, 내 열고 온 거지 지금. 이거 지나갈 수 있나 이거?
잠깐, 넌 나치이고. 그래, 생각났다. 여기서 일했었지? 어떻게 살아있지?
그러게.
응? 바브? 아, 바브는 네가 동료를 찾고 있다고 했는데 여기 있으면 캣냅이 좋아하지 않을걸? 얼른 떠나. 널 위해 하는 말이야.
알았어. 어, 근데 나한테 얘기한 거지 저거? 어? 그럼 주인공이 지금 뭐 바브라는 애를 찾으러 왔었나 본데? 근데 친구야, 그거 아니? 내가 퍼즐을 못 풀면 어차피 못 간단다. 원래 일부러 그런 경우 있잖아요. 좀 우울하거나 암울한 분위기인데도 어? 일부러 이름 그렇게 짓는 거. 뭐지 이거? 아, 근데 배 아픈데 진짜. 아, 근데 배 아픈데. 어? 이거 혹시 트리거가 내가 저쪽 갔다 이쪽 올 때마다 나 여기 그냥 지나가는 거니? 항상? 여기 열면 너 있냐? 아닌가? 어... 차징하는 걸 저기 가서 차징해서 와야 되나? 네, 이러면 또 여기 지나가나 혹시? 아까 차징을 어디서 했더라? 이거 건전지 아니야? 아, 저기 있구나.
까꿍. 안 지나가네. 근데 여기가 켜지면 뭐가 되는 거지? 아, 어, 비디오 보는 곳이다. 어, 뭐 지나갔어. 맴! 맴! 아, 정말 까다로우시게. 배려해 주는 거야. 또 야간에 학생이 들어왔으니, 어? 또, 또 발견되면 또 잡아줘야 되거든. 경고하거나. 불쌍하잖아. 빨리 일 볼 거 보고 빨리 가란 소리겠지. 에휴. 비디오 어디 있을까? 비디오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맵은 쓸데없이 겁나게 넓어가지고 비디오가 보이질 않네. 이거 보나마나 딱 비디오 보라는 느낌인데 넘어가야 있나? 여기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왠지? 여기 어딘가에? 아씨, 하필이면은 평소 같으면 그냥 넘어갈 텐데 가장 떡밥이 많아. 아, 여기 있잖아, 봐봐. 가장 떡밥이 많아 지금 이 챕터가 지금.
애들은 어디 있죠? 제발요. 애들 어디 있냐고요. 혹시 직원들과 같은 곳에 있나요?
이게 지금 딜라이트 목소리 아니야?
아니요. 무사하긴 한가요? 예. 어, 봐도 되나요? 아니요. 그게 다였어요. 그렇게만 말했죠. 내가 다 죽일 걸 알았으니까.
어. 끝이야? 음. 뭐 이 추격신 있을 건 예상하고 있었죠. 언제부터일지가 궁금하긴 한데. 음. 여기가 닫혀있는데 저길 가야 되고. 건전지.
어. 바로 내려가면 싸움 될라나? 내려가면 걸릴 것 같긴 한데 내려가죠.
아, 참 말을 안 듣네, 그렇지?
음.
그런 점은 다른 인간이랑 똑같다니까. 비명을 지를 때도 똑같을지 궁금한걸? 음, <laughs> 한번 들어보고 싶네.
아, 지금까지 나 똥 마려운데. 오 분 안에 안 나오면 나 화장실 간다. 난 말했다. 뭐지? 여기서 떨어진 거지 나? 아, 배야. 여기서 한번 끊고 갈까? 그것도 아니고. 아. 이어지는 방 중에 그 아까 저 전원 넣는 방이 있었는데 아마도 이거다. 아오. Do not enter네. 자, 여기서 한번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여기서부터 뭔가 시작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끊고 갈게요.